아, 나한테 와 이라노. 누구나 하드코어에서 게임을 깬다 하길래 저도 해보려고요. 어디서? 하드코어에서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것도 아니고 새로운 이거 아닌데, 하드코어 1편으로 해가지고 1편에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맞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스킨도 없고요. 그래도 한번 깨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 게 나무를 캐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나무를 먼저 캤습니다. 원래 이리 잘 안 캐지나? 나무를 캐고 나면 나무 곡괭이와 나무 도끼를 만들어서 동굴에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막대기 넣고 넣고 도끼 곡괭이에 부셔. 동굴에 가기 위해선 나무를 패줍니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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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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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나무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제 먹을 걸 찾으러 가겠습니다.
찾아라 비밀의 열쇠 미로가 찍힌 무용지.
지역으로 가는 포탈을 발견했습니다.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뽑기 좋아요, 뽑기 좋아요. 좋은 아이템, 좋은 아이템. 아이템들을 보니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거미다, 다 죽었다. 거미다, 다 죽었어. 좀 이따 저 동굴로 들어가서 금은 보화를 찾을 생각입니다. 벌써 부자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먹을 것부터 찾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마입니다. 네 이름은 이제부터 율리우스 1세다. 나중에 데리러 올게. 소고기는 최고의 단백질이죠.
나의 양분이 되어.
큰일입니다. 두 마리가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먹을 게 없어. 큰일 났어. 어떡해.
동굴로 들어가기 전 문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돌을 캐야 되겠습니다.
요가 아니야. 저기야 저기.
돌을 먹고 곡괭이를 만들어서 캤어야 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언제까지 캐노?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사람들이 너무 지겨워할 건데. 우야지 이 큰일 났네. 이거 뭐야노. 사람들이 진짜 지루할 건데. 야, 아직도 캐고 있네. 언제 끝나노? 이거 참 난감하네 이거. 그래, 오늘만 하루 종일 캐봐라 그래.
끝났습니다. 이제 돌곡괭이와 돌도끼를 만들어서 문명의 진화를 시킵시다.
기다려줘서 감사해요. 뭐만 하면 재료가 없노. 막대기, 곡괭이, 도끼, 부셔 부셔.
석탄입니다. 석탄은 고기를 구울 때 사용할 수도 있고 횃불을 만드는 데 아주 유용하죠. 그래서 캐도록 하겠습니다.
와, 석탄이다. 와, 석탄이다. 못 참지.
기력이 많이 딸리니까 지금 빠르게 고기를 구워야 될 것 같습니다. 화로 2개를 만들고 고기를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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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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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나 medium well done. 나도 medium well done.
고기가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다른 음식들을 찾아봅시다.
저기 고기다. 잡으러 가자고.
죽어라! 죽어라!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근데 새끼네요. 죽여봤자 고기는 안 나오니까 살려는 드리겠습니다.
야, 살살 밀었다. 왜 아픈 척 하는데.
기력이 없습니다. 이젠 내려가서 고기를 먹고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 있노? 고기 다 익었대. 빨리 가자. 배고프다.
기가 막히게 익었습니다. 먹고 체력을 회복하고 다시 음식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나 마시고 냉면 마시고.
손은 너무 높아서 저기 보이는 돼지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웨이터, 이제는 소고기가 아니라 돼지고기로 익혀주세요. 음식을 모으다 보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양이 있으면 침대를 만들어서 자고 내려갈 테지만 지금은 보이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습니다. 짐을 챙겨 빠르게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는 데미지를 받지 않게 최대한 조심히 내려가는데, 석탄이다. 석탄, 석탄, 석탄. 눈깔이 돌아섰는가 봅니다. 내려갈 때는 최대한 데미지를 받지 않게 조심히 내려가야 됩니다. 저기 철이 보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에헤이, 조졌네 씨.
철을 캐고 동굴 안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됩니다. 광물은 많지만 그만큼 위험한... 니 와이노? 말하자마자 creeper로 인생 리셋될 뻔했습니다. 횃불을 만들고 주변을 살피는 게 좋겠습니다. 아따, 막 손이 막 다다다다다 떨리네 이거. 와. 이제 캐야겠습니다. 높이를 맞춰주고 올라가서 캐야 되는데 뭐 급습입니다 이거. 뭐지? 스켈레톤인 것 같습니다. 넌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넌 죽었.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일단 위치를 확인하고 올라가서 니 요 같이 있는데 죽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광석 캐고 보자 니나. 일단 광석부터 캐야겠습니다. 광석부터 캐고 일단 조금만 기다리라. 니는 이제 다 캐면 죽었다. 이제 간대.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작전상 오태입니다. 절대 쫄아서 도망간 게 아닙니다. 스켈레톤 상대 방법은 방패를 만들어서 다가가서 죽이는 겁니다. 방패 레시피가 이게 맞지. 철곡갱이도 만들었습니다. 벌써 부자가 될 생각에 행복합니다. 방패를 들고 이제 아까 그 스켈레톤을 죽이러 가겠습니다. 어디 있니? 니 어디 있어? 빨리 나와라. 요 밑에 있니? 없는데 어디 갔지?
요 밑에 있니? 요 밑에 석탄입니다. 눈가리가 또 돌았습니다. 석탄을 빨리 캐서 보충. 몬스터입니다. 제 석탄을 캐는데 방해하는 몬스터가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에게는 방패가 있기 때문입니다. 방패로 폭사해 좋습니다. 방패는 이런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석탄을 마저 캐도록 하겠습니다. 높이가 높기 때문에 체력을 채우고 석탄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석탄 53개. 벌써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임시 거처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몬스터들로부터 데미지를 받았을 때 피해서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또 석탄이다. 눈깔이 돌아버려. 눈깔이 돌아버려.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스켈레톤 아까 그놈인 것 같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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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에겐 방패가 있기 때문에 쉽게 처리한 것 같습니다. 다시 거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creeper가 나왔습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하지만 방패가 있기 때문에 내 거처를 방해하지 마. 조졌습니다. 내 거처가 사라졌습니다. 다시 찾아야 되겠습니다. 내려가서 다시 찾도록 하겠습니다. 기력을 채우고 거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스켈레톤입니다. 방패를 들고 막아주고 달려가서 때리고 폭사에 안 죽었습니다. 다시 좀비가 무기를 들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죽어. 죽어. 죽어라. 이제는 이기겠지. 다구리는 아니지, 다구리는 아니지. 야, 큰일 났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 큰일 났다. 이거 와, 따마, 이 큰일 났다. 이거 조져버렸다. 야, 일단은 도망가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죽으면 부활도 안 됩니다.
제 임시 거처로 왔습니다. 빠르게 벽을 쌓고 애들이 못 오도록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자식이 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 피가 1 남았는데, 아, 살았습니다. 이게 피를 빠르게 채워야 됩니다. 이거 빠르게 피를 채워야 됩니다. 하이, 몬스터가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제 오면은 방어를 해야 되는데 방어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도 철은 못 참지. 철을 캐고 재료를 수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캤네. 이제 적을 죽이러 가겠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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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가 깨졌습니다. 아, 나한테 와 이라노. 망했습니다. 죽었습니다. 살아나지도 못하는데 폭사했습니다. 삭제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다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